<laughs> 아니, 내가 진짜 떨어질 뻔했다. 했어.
뭐야, 어깨네. 내 디노가 안 돼.
오랜만에 한다. 저기요, 시작 언제예요? 와! <laughs> 저 밑에 있는 사람 뭔데?
잠깐만.
<laughs>
오, 정말 산타 모자 나이스.
산타 모자 그거 내 거 아니야? <laughs>
이한테 따온 거 같기도 한다, 아니야.
아니, 오!
와, 나 99 산타가 왔어요.
99 산타! <laughs> 저 사람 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모자를 입고 왔어요.
네, 시작요. 아다리였다. 와!
야,
맞기만 했는데 왜 죽냐?
나 그거 노래 부를 수 있어.
에스사고 까라디와다
이 타코가 아니라 이 트레이닝 타코.
요스 아마디로스. <laughs> 귀엽다.
타코.
너 왜 이렇게 귀엽냐?
야, 근데 이거 작다?
아니, 이거 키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원래 트리가, 아니, 이거 머리 산타 모자가 원래 있다는 거야. 아바타가 작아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저 사람 왜 떨어지지?
저 사람 떨어져 죽었어.
타이머 왜 이렇게 빨아요? 에뜨땅.
타이머가 왜 이렇게 빠르게 그러니까?
어, 밑으로 가다가 사망해버렸어.
니가?
어, 찐이네? 타이머 찐이지?
8, 7, 6, 5, 4, 4, 2, 1, 0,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이, 뭐냐? 이게 뭐냐?
저 사람 로드 죽다는 거 아닌가?
<laughs>
살았어. 나 살았어, 레전드. 나 운빨 개지렸어.
운빨? 운빨은 왜 나와?
개지렸어.
밑에 바로 해가지고 밑에 가야 돼.
우와, 운빨 존나 겜이다, 이거.
응. 밑에부터 해야 돼. 재밌게.
우와, 피했어, 레전드야.
저 사람, 왜 막 써요? 왜 막, 침투한 건데?
야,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떨어져 죽었어. 쉣.
유튜브 귀찮다. 귀찮. 유튜브 귀찮다. <laughs> 많긴 하지. 요?
나도.
<laughs> 아니, 바로 인정하네.
나 근데 실제로.
귀찮긴 하지. 그래, 유튜브 올리는 거 귀찮긴 하지. 저기요. <laughs> 저기 왜 사요나라. <laughs> 죽을래?
귀찮아서 사망.
아니, 죽는다고? 오, 무너질 뻔. 저렇게 하는 사람 잘 죽는, 난 따라하다가 죽었는데. 저 사람, 저기, 으아! 에이, 쓰레기.
귀찮아서 사망. 야, 니 채팅 보면 귀찮아서 사망했다.
<laughs> 나 지금 올리고 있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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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도 영상 찍을 거야. 안녕하세요. 깜짝 여러분, 오늘 제가 99에 40이 됐어요. 오늘 또 멤버인 시림이가 추웠고요.
이연서도 왜 그래?
아니,
여기서 끝낼까? 나 지금 찍고 있었는데.
아니, 나 좋아할 거야. 아!
이연서, 이연서.
뭘, 왜?
나 유튜브 찍고 있는데 이제 끊을까? 그만할까?
유튜브?
어.
그만둘 거야?
어. 저기 연선이가 같이 끝내겠습니다.
그만둘 거야?
여러분, bye.
유튜브를 그만.
One, two, three.